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진공포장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데이블 무선진공포장기입니다. 무선으로 간단하게 쓰기 좋으며 작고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4위는 누벨르 진공포장기입니다. 올해 5월 출시 신제품이고 가성비 좋은 진공포장기입니다. 3위는 MEDICI 업소용 진공포장기입니다. 국내 AS 가능한 제품이고 진공 능력 매우 우수합니다. 2위는 위하임 진공포장기입니다. 자외선 살균 기능 있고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1위는 휴고스 진공포장기입니다. 가정용으로 쓰기 좋은 제품이고 내구성 우수하고 마감 깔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